자, 주님의 말씀을 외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깨우시고 일으키시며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를 보내셨고 이제 부르셔서 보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으니 주의 뜻으로 우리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엘리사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엘리야를 향한 끝없는 갈망을 죠. 하나님, 저에게 두 배의 갑절의 능력 주십시오. 엘리야가 가라 가라 해도 끝까지 붙들고 끝까지 그것을 사모했더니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 갑절의 능력을 주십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엘리야의 제자가 엘리사만이었냐? 아니요. 그 밑에 선지생도가 많이 있었어요. 엘리야 하면 우리 엘리사만 딱 떠오르는데요. 엘리야를 사모하고 또 엘리야에게 배우고 또 그 당시에 선지생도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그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엘리사가 능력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50여 명의 사람들을 만나는데 이들 또한 선지생도들입니다. 근데 엘리사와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냐는 거예요. 엘리사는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직접 목격한 반면 오히려 이 50명은요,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도요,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엘리야가 하늘에 승천했던 걸 믿지를 못해요. 도무지. 올라가다가 아마 중간에 떨어져서 어디 골짜기에 시체가 있을 거니까 우리 시체 찾으러 가자. 이미 상정을 뭐로 했어요? 떨어졌다. 이미 떨어져서 어디서 죽어가 시체가 나뒹굴고 있다고 상정을 해요. 그리고 그 상정한 믿음 하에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가 하는 뭐예요? 잘못된 열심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굳이 해도 되지 않을, 할 필요가 없는 열심으로 그 인생을 채워가는 거예요. 누군데? 선지생도라니까요. 믿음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용감한 사람이래요. 근데 그 용감한 뭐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데. 그러니까 방향이 잘못되면 열심히 수고가 의미가 없더라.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이 왜 소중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왜 중요하냐? 방향이 없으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어요. 우리 가끔씩 여러분 재밌는 커뮤니티에서 재밌는 글과 같으면 잘못된 운동법이래 가지고는 케이블 가지고 막 타는 사람들 나오대. 이렇게 케이블 막 하고 막 그리고 막 하체 운동인데 거기다 막 목 끼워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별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기구가 있어요. 근데 운동기구를 사용법을 바로 그 옆에 보면 관장님이 계실 거고 코치가 있을 거고 트레이너가 있어. 물어보면 되는데 자기가 보기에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 같은 거야. 내가 보기에 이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렇게 해보니까 또 움직여. 또 그리고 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와. 뿜뿜해. 근데 옆에서 보면 뭐예요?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시간 낭비예요. 에너지 낭비예요. 뭐하러 저렇게 할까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죄악을 지우고 죄를 지을 기회를 박탈시키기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간 우리 인생은 진공 상태가 불가능하다고 했죠. 말씀으로 채워지면 다른 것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 병은 이 음료수로 물로 채워지던가 공기로 채워지는 거예요. 물이 없는 게 아니에요. 공기가 가득 채워졌다고요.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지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걸로 채워져요. 세상 것이 들어옵니다. 하나님 것을 물을 가득 채워보세요. 성령의 물로 한번 가득 채워보세요. 다른 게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채워야 된다는 것은, 무언가 선택한다는 것은 다른 것을 포기한다는 것과 동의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시길 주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헛된 열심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지 않은 사람은요, 평생을 헛된 것으로 삶을 채우게 돼요. 그리고 나와서 이제 엘리사가 처음으로 행한 기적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물의 근원을 온전케 하는 거예요. 이 표현이 되게 참 귀합니다. 그 물의 근원이 어떤 상태였느냐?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하나님이 이 물의 근원을 엘리사를 통해서 소금을 탁 던지게 하셔서 고치셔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이 물을 고쳤으니 결과 어떻게 해요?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곁가지를 만지시는 분이 아니에요. 나뭇가지나 열매 하나 정도, 과일, 실과 하나 정도를 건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뿌리를 건드시는 뿌리를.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이 아, 내가 뭘 해도 안 돼, 뭘 하려고 하는데 뭔가 안 돼, 내 인생이 오랜 시간 동안 열매가 없어, 혹은 무언가가 잘 안 풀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딱 하나 있었어요. 사실은 뭐 운동하고 싶었어요. 뭐 다이어트 하고 싶었어요. 공부하고 싶었어요. 사업을 하고 싶었어요. 뭐였어요? 연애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그 하나만 본다고 우리는. 젊었을 때는 취업만 생각해요. 20대가 되면은 연애를 생각해요. 30대가 돼서 결혼하고 나면 또 육아를 생각해요. 또 집을 하나 장만해야 되고 막 이런 그 순간순간의 문제들이 있어요. 10대는 대부분 다 학업이겠죠. 친구들과의 교우관계겠죠. 40대 가면 승진이에요. 50대가 돼도 승진이에요. 60대가 되면 정년퇴직을 바라봐요. 인생의 노후를 생각해요. 그 각각의 시기별로 자기 문제만을 생각해요. 근데 주님은 그걸 보시는 게 아니라 뭐냐면 그 모든 전체의 일에 뿌리가 있어요.
이 뿌리는요, 10대 때 내 학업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20대 때 내 모든 그 학업과 연애와 취업과 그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치고요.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30대 때 나의 도전과 사업과 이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치고요. 40대, 50대 그 모든 평생에 걸친 내 영혼과 전체적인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귀를 기울이는 건요, 도깨비 방망이처럼 뭔가 하나 소원 들어주세요. 그게 아니라 내 삶의 근원을 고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엘리사에게 준 능력도 뭐예요? 우리를 소금으로 부르셔서 소금을 이 땅에 치실 때도 뭐예요? 세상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냥 하나님 믿으면 너 돈 준대. 하나님 믿으면 뭐가 된대. 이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근원의 문제가 뭘까요? 영혼의 문제, 영혼의 문제. 우리는 전사가 이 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이 육체라고 하는 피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언젠가 이 피복을 벗고 나서 이 썩어서 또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요. 늙어서 더 이상 기능하지 못할 때까지 입고 있을 이 옷을 벗고 온전한 내 존재인 영혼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날이 와요. 그럼 우리 영혼은 이 땅 가운데서 무엇으로 주님 앞에 심판을 받나요? 돈인가요? 취업인가요? 공부인가요? 학업인가요? 뭐 아름다운 몸매인가요? 명예인가요? 권력인가요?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의 근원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삶이 그 곁가지 한 가지 목표를 세워놓고 이거 이루는데 열심인 건, 이거는 순서적으로 이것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걸 해야 되는데 먼저 순서는 뭐라고요? 내 영혼이 건강해야지. 네 영혼이 잘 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는 것이지, 영혼은 뒤로 막혀놓고 자기 관리는 보통 하나하나씩 다 따져가면서 해야죠. 이거하고 저거하고 저거하고 해서 따로따로 한다고요. 인생은 볼링과도 같아서 킹핀을 먼저 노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에 집중을 하면요, 내 마음이 정직하게 주님 앞에 서면요, 인간관계, 또 직장 생활, 또 취업, 이 모든 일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영향을 미친다고. 전사가 전사의 사촌형의 취업 얘기를 일전 해준 적이 있죠. 전사의 사촌형은 좋은 어떤 학벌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대웅제약이라고 하는 그래도 나름대로의 대기업에 입사를 할 때에 거기 있는 면접관이 저희 형을 좋게 바라봅니다. 좋게 바라보는데 좋게 바라봤던 이유가 무엇이냐. 저희 형은 하나님을 믿게 된 이후로부터 한 번도 변함없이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그렇게 어리석게 행하고 그렇게 잘못을 행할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셔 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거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스스로 한번 돌이켜보세요. 여러분은 정말로 취업하러 면접하러 갈 때나 공부하러 갈 때나 실패할 때나 심지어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습니까?
뿌리에, 인생의 뿌리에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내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나를 감찰하시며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 나의 연약함을 아시사 내가 잘했을 때에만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연약할 때에도 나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버리심으로 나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신 그분은 내가 부족하지만 나의 연약하지만 그걸 다 아시고 내 허물을 덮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난 그분 따라갈 거야. 그분이 인도하시고 나는 잘 몰라. 다 할 수 없어. 내가 뭐라도 되는 것은 그분은 전지하시고 내가 능력이 좀 부족해도 된 것은 그분이 전능하셔. 이 마음이 얼굴 표정과 그 인생의 진정한 담대함과 그 인생의 태도에서 누구도 모를 용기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면접관이 흔히 듣는 말이에요. 너 백이 있냐라는 거예요. 동료들이 말합니다. 너 무슨 백이 있냐? 너 누구 백으로 왔냐? 네 학벌로는 네가 이 면접을 통과할 수가 없어. 같이 하는 사람은 다 연고대 서울대인데 우리 형은 인천 전문대예요. <laughs> 인천 전문대. 또 인천 전문대 또 비하한다고 하지 마시고요. 근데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너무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도 일이 이루어져서 결국 최종 합격을 합니다. 자체 내에 있었던 시험들에서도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둔 것이 아닌데 최종 합격을 하고 거기 있는 사람이 스스로 뽑아준 사람이 기이해합니다. 내가 너를 왜 뽑았는지 모르겠다. 담대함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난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믿길 바라요. 여러분이 정말 잘 안 되고 안 풀리고 괴롭고 어려운 순간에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온전히 믿을 때 괴로운 순간에도 담대할 수 있고요. 내가 불 속에 들어가는 그 직전에도요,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감사하고 그분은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야. 나는 그분을 믿어. 내가 이 불 가운데 가지고 주님이 지키실 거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만약에 내 사명이 다 했으면 데려가시겠지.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상황이 내가 보이는 것으로 내가 보이고 느끼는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의 상황임을 알고 이 상황이 골리앗 앞에 섰던 것이 나를 죽이려는 상황인가? 아니요. 역전시켜서 골리앗의 목을 베고 도리어 저 블레셋의 모든 사기를 꺾으시고 그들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그 그림 가운데, 큰 그림 가운데 나를 초대하셨다는 거예요. 위기와 이 모든 순간들은, 어려움들은 기회임을 주님을 믿는 자만이 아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 원수가 나타났습니까? 사람들이 수군됩니까? 일이 잘 안 풀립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뭔가 답답함이 있습니까? 기회예요.
여러분, 믿음이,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는 믿음이 있는가를 하나님 보시고 싶으신 거예요. 상황 따라가는 흘러가는 것은 믿음이 아니죠. 믿음은 모든 상황 속에서 일관되게 맡은 자에게 구하시던 그 충성과 같이 신실하게 주님 앞에 드리는 나의 중심의 고백인 거예요. 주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가 배가 부르고 내가 등 따숩고 내가 원하는 것이 주어져야 만족하니까 주님은 역시 나의 목자십니다라고 내가 이제야 인정합니다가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주변 여건들 상관이 없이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전부십니다. 다른 곁가지는요 별로 중요치 않아요. 내가 가난하고 내가 지금 뭐가 병들고 내가 뭔가 어렵습니까? 그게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불만족을 가져다 줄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목자인가 아닌가가 내 인생의 만족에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내 목자만 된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부족함이 없어. 부족함을 돈의 부족함에서 느끼거나 부족함을 관계의 부족함, 부족함을 내 다른 것의 부족함에서 느끼니까 사람이 전전긍긍하고 욕심의 자극을 받고 죄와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인데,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내 영혼의 문제, 내 영원의 문제, 내 천국과 지옥의 문제가 주님 앞에 있음을 알고 내 영혼을 주님 앞에 드릴 때는요, 아, 내가 지금 조금 가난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병들고 조금 여러 가지 답답함이 있는데 하나님이 내 목자 되심으로 말미암아 진짜 내 안에 충만함이 온다니까요. 근데 이 뿌리가 해결이 되면 드디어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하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순서를 바꾸시면 안 돼요. 빨리 열매 맺으려고 막 여기 뛰어다니고 저기 뛰어다니고 막 그냥 내 힘과 능으로 하려고 하고 막 저렇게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내가 섰냐. 내가 진짜 내 영혼이 잘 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혹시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능만 의지하고 있지 않은가? 내 인생의 핀들을 하나하나 내가 맞추려고 하고 있지 않은가? 오늘 잠잠히 한번 보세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저에게서 나는도다. 다윗의 능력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능력이었어요. 뭘 잘하고 뭘 잘하고 뭘 잘하고, 여러분 스스로 볼 때 나는 뭘 잘하고 뭘 잘하고 뭘 잘하고 자꾸 이거 보죠? 다른 사람도 막, 아, 인스타 보면 이 사람 멋있다, 저 사람 멋있다, 저 사람 뭐 화려한 것 같다. 그거 보면서 막 비참해지고. 속지 마세요. 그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사람의 심령 속에 있는 속 안에 있는 믿음, 그게 진정한 그 인생을 붙드는 믿음이, 그게 진정한 그 인생을 붙드는 능력이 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이 능력이 진정한 힘의 근원이, 인생의 근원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것을 축원합니다. 다윗의 인생의 말미에도 뭘 찬양했더라고요? 진정한 인생의 힘은 무엇이다? 은혜의 힘이다. 내가 계속 노력해도요, 하나님이 훅 부시면 날아가고, 내가 아무리 부족해도요, 주님이 자, 내가 찾구나 하고 부르시면요, 국무총리가 되는 거예요. 때가 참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말 제가 알려드릴게요. 때가 참해, 때가 참해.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이지 내가 앞당길 수도 없고 내가 밀어낼 수도 없는 하나님의 때가 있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자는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입니다. 기름 등불 준비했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본질을 놓치지 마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세상 지혜들은요, 곁가지에 집중하게 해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저것도 중요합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막 인생 왜 이렇게 복잡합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아이고 이것도 해야 됩니까? 어떡합니까? 와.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다라는데요, 성경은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것이 모든 율법의 강령이다. 제가 율법 이거 지켰나요? 안 지켰나요? 제가 저 계명을 지켰나요? 하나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인생은요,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 뿌리를 집중하고 나면 나머지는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위에서 분수에서 물이 넘치면 그 다음에 흘러가고, 그 다음에 흘러가고, 그 다음에 흘러가고, 물이 위에서 밑으로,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인생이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은데요, 순리대로 가면요, 주님의 뜻 가운데 가면요, 나무를 베는데 그냥 베니까 어려운 거예요. 결을 먼저 보급해야죠. 결을 먼저 베고 그 다음 도끼질을 하면 일이 쉽더라. 여러분 인생이 쉬워지길 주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길을 이루셔요. 반대로 오늘 이 어린아이들일지라도 작은 아이들이라고 했어요. 엘리사를 조롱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잖아요. 살리는 일을 하잖아요. 생명의 일을 하잖아요. 근데 이 어린아이들의 특성이 뭐예요? 우리 어릴 때도 그렇죠? 외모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특히 어린아이들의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좀 바보형들, 동네 바보형, 외모적으로 아주 우스꽝스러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 향하여서 조롱하거나 놀리거나 돌을 던지고 깔깔대고, 어린아이들이 참 이런 좋은 모습들도 있지만 악한 그 마음들이 뭐냐면 누군가의 연약함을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열매 맺지 못하고 소산이 없는 죽어버린 모든 땅들을 살리기 위해서 엘리사를 부르셨는데, 반대로 이 어린아이들은 뭐 한다고요? 생명을 조롱하고 비웃고 외모로 판단하는 거, 야고보서 지금 여러분 들으시죠? 야고보서에서요, 외모로 판단하는 것 자체가 죄라고 했다. 근데 그 죄를 서슴없이 저지르기 쉬운 사람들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이에요.
이 어린 아이들이니까 아, 애냐 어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어린 아이들이 무엇을 가지고 죄를 저지르는 걸 우리가 주목하는 거예요. 뭐예요? 외모를 가지고 겉모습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는 삶 자체가 죄악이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는데 우리 자꾸 외모 봐요. 어떤 외모? 거울을 보고 또 날 봐요. 내가 별로 안 멋있거든요. 그럼 막 믿음 없는 얘기예요. 아, 비참하다 해요. 문제는 뭐예요? 그 눈을 가지고 다른 사람도 정죄해요. 쟤는 저 겉모습 보니까 쟤는 저러해. 누가 그래요? 뭘 한다고 떠들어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니까요. 입술 지켜야 돼요. 엘리사가 그 외모의 모습이 우스꽝스럽다 하여서 놀림을 당할 때 하나님이 듣고 암콘을 보내서 이를 다 죽이셨어요. 어떤 사람들 사실 이 말씀 보고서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아이들 42명을 놀렸다고 외모 비하했다고 죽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겉모습을 가지고 인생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평생의 삶도 겉모습 가지고 그 겉모습을 허튼 데다가 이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임을 당해도 그 인생의 끝이 지옥에 가도 마땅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겉모습, 남한테 화려한 모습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에게 좋아 보이려고 하고 그 노력이 얼마나 허탄한 것이냐는 거예요. 엘리사를 만약에 하나님이 이것이 내 능력이다 해가지고는 머리에다가 갑자기 탈모제처럼 머리가 쫙 풍성해지고 압살롬처럼 머리가 풍성해지고 아 막 멋있어지고 막 좋은 차 좋은 마차 끌게 해주시고 야 그러니까 모든 만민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 안 하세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똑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갑자기 모발 모발 하면서 머리가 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갑자기 내가 막 부유해지고 다른 사람이 볼 때 아 부러워 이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은 알 수가 없어요. 방향이 달라요. 판단의 근거와 기준이 달라요. 문제는 더 슬픈 건 뭐냐면 나조차도 혹시 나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지 않는가. 왜 내가 스스로 비참해요? 다윗은 광야에서도 내가 부족함이 없으라고 자랑하는데 나는 광야에 있으니까 비참해. 나는 없으니까 비참해. 나는 이러니까 비참해. 이러고 있진 않냐라는 거예요. 나도 나를 외모로 보고 있고 나도 그런 다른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죄라니까요. 내가 뭐가 안 되고 내가 부족하고 이거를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진정한 가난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게 가난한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없는 게 가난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게 가난한 거예요. 전사가 가장 부럽고 전사가 가장 부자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딱 하나예요. 이 고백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고 애쓰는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자는 바로 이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난 여러분의 인생이 진정한 부유함으로 가득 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곁가지예요. 돈 생기고 주셔요. 주시는데 곁가지. 뿌리는 뭐다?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에 대한 점검. 오늘도 그 뜻 안에, 주품 안에 거하여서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진짜 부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부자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이 청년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지혜를 얻길 원합니다. 전도서 기자가 말합니다. 지혜의 왕이었던 그가 말합니다. 청년들이여, 너의 인생이 헛되고 너의 인생이 더 이상 모든 것이 가지 않는 그날에 오기 전에, 죽음의 날에 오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권면합니다. 솔로몬은 열심이었습니다. 외교에 열심이었고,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데 열심이었고, 성전 짓는 데 열심이었고, 눈에 보이는 모든 화려한 일에 그보다 뛰어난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인생의 말미암아 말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영원히 남는 것은 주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삶입니다. 사랑만 영원히 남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만이 그대 영혼 속에, 그대 영혼 속에, 주님의 마음속에, 생명록 속에 영원히 기록됩니다. 주님, 눈이 바뀌게 하여 주셔서 무엇이 기준인지 그 기준점이 바뀌게 하여 주셔서, 부러움의 대상이 바뀌게 하여 주셔서, 자랑의 내용이 바뀌게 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자랑의 내용이 바뀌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허탄한 인생 되지 말게 하셨고, 헛된 인생 살지 않게 하셨고, 이 생명의 시간, 가장 소중한 젊음의 시간을 낭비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앞에서 뛰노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주께 영광 욕심을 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시는 나사렛 예수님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품 은혜 안에서 승리 화이팅!